안녕하세요. 아멜리아입니다. 오늘은 삼 년 전에 찍어봤던 필기구 영상 이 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들이 미술할 때 쓰는 공작 용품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. 우리가 간단하게 어, 그림, 도화지, paper, pencil, pencil crayon 정도는 모두가 다 아시지만 요 작은 소품들은 모르시는 경우가 꽤 있어요. 저도 몰랐거든요. 그래서 이거 알려드리면 좀 유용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는데요. 먼저 제 손에 들고 있는 이거부터 한번 볼까요? 이거. 근데 저도 이거는 한국말로 몰라가지고 찾아보니까 영어랑 똑같이 나오더라고요. 이거는 폼폼이라 그래요. 폼폼. 오케이. 두 번째는 이거 아이들 학교 들려서 보내시면 안 되는데요. <laughs> 연필칼이에요. 연필칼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X-Acto knife, X-Acto knife. 이거는 사실 초등학교보다는 이제 뭐 대학교나 이럴 때 가가지고 어른이 돼서야 쓸 수 있는 물건이에요. 사실 학교에서는 뭐 선생님들이 어디 벽에 bulletin board 같은 거 뭐 장식해야 될 때 쓰시거나 아이들은 못 써요. 그래도 알려드리면 X-Acto knife. 세 번째는 요거예요. 한국 사람들은 요렇게 띠로 된 거 많이 쓰잖아요. 글씨 지울 때 화이트라고 하는데 여기서 Canadian들은 통에 들어있는 것들도 많이 써요. 그래서 요 통에서 이제 붓처럼 꺼내가지고 쓰는데 이거 마르면 다시 글씨 쓸 수 있게 이거는 whiteout이라 그래요. whiteout. 또 아, 아이들이 그 신발끈 없이 이렇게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는 그 찍찍이 있잖아요. 찍찍이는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? Velcro. 예요. Velcro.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것은 이제 아이들이 공작을 하다 보면은 개구리 그려놓고 이제 땡땡 눈알 붙이고 하잖아요. 그 땡그란 눈알 붙이는 거, 그거는 googly eyes 라고 해요. Googly eyes. <laughs> 그래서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이 아이들 뭐 학교에서 놀았던 거, 공부했던 거, 아니면 어머님 아버님들이랑 같이 액티비티 할 때 엄마 이게 뭐야, 아빠 이게 뭐야 하실 때 알려드릴 수 있게 제가 영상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다들 유용하게 쓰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거 몰라서 고생했어요. <laughs> 그러면 다음 비디오에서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. 안녕.